우리 집에 다이슨 들어오는 날. 어?
좀 작아?
뭔가 작네?
생각보다 작네? 오, 또 있나?
우와, 색깔 고급지다.
오, 예. 사은품으로 들어온 제품 한번 이것도 한번 뜯어보겠습니다. 아, 이것도 많이 쓰는 제품 중에 하나가 있는데,
이게 이거 아니야?
아, 오, 벌써부터 이 고급진 폼폼이 나오네.
오!
폼폼.
오, 색깔이 진짜 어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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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.
오,
오, 부드러워.
야, 고급. 이 벨벳으로 되어 있고,
어, 진짜 부드럽다.
이거는 무슨 애플이야?
그러네.
무슨 케이스가 이렇게
똑같네. <gasps> 오!
있고,
미용실에 온 것 같아.
음, 미용실이죠. 야, 이게 본품입니다. 이 본품 한번 까볼게요. 어, 티비에서 많이 본 거네, 이거. 이거를, 어, 이게 이제 잔머리 잡아주는 기능을 하는 거고, 음.
난 그건 처음 봐요. <laughs> 잔머리. 또, 이거는.
이거를 이제 이런 식으로 이제,
아, 이게 볼륨 뽕 사는 거네?
이런 식으로.
맞죠? 볼륨 뽕 사는 거.
이것도 내가 말이 안 나가진 않을 거야.
설명서 좀 읽어보라고요?
설명서를 봐야 될 것 같아, 설명서.
제발.
설명서는 항상 봐야지. 이게 그냥은 안 빠지네. 그냥은 안 빠지고, 이렇게
설명서까지 아주 꽁꽁 싸놨네. 새 거라고.
칠십만 구천 원.
아,
칠십만 구천 원, 정, 정가가 칠십만 구천 원이고, 엠포인트를 사용해서, 백 퍼센트 엠포인트 사용해서 구매를 했습니다.
어떤 건지.
지금 여기 이렇게 많은데 하나가 또 있다고?
하나를 더 이제 추가 구성품으로 주는,
나는 이거 다 사용 못할 것 같은데.
음, 걱정하지 마세요.
난 쓰는 것만 쓸 것 같아요.
당신 딸이 사용할 거예요. 판단을 해야 될 것 같아요.
한 번씩 다 써봐야 되겠다.
끝!